어, 지난 이월 저희가 코로나로 인해서 특별 새벽 기도회를 어, 특별 가정 예배로 저희가 드린 적이 있습니다. 저녁에 온 가족이 함께 모여서 또 예배도 드리고 기도도 하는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어, 그때 이제 교구 목사님들이 한 번씩 이렇게 돌아가면서 말씀을 전하게 되었는데요. 어, 제가 설교를 하고 나서 이제 어떤 분이 이렇게 제보를 해 주셨습니다. 어, 우리 성도님 중에 한 분께서 가정 어, 예배 영상에서 제 얼굴을 보시고는 아, 저분도 목사님이야? 라고 물어봤다는 거예요. 그리고 한마디 <laughs> 네, 더 붙이셨습니다. 아, 저분 사진 찍는 분 아니었어? 라고 한 거죠. 어, 참고로 저는 사진을 찍는 것을 좋아하는 목사입니다. 아마도 이게 특별 새벽 기도 기간에 사진을 찍는 모습을 많이 보셔서 아, 사진 찍는 분이구나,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뭐 어찌 되었든 어, 저의 정체를 최근에서야 알게 된 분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때로는 여러분, 우리가 주변에서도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뒤늦게서야 알게 되고 놀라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어, 우리 부장님이 교회를 다녔어? 라는 것을 뒤늦게 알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뒤늦게서야 알게 될까요? 여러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 때로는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과 우리가 시간을 사용하는 모습들, 그리고 우리가 추구하는 가치관들이 어, 사실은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과 크게 다르지 않아서, 구분이 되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중등부를 또 고등부를 섬길 때 아이들에게 질문을 한 가지를 한 적이 있는데요. 얘들아, 만약 하나님이 어, 지금 너희가 기도하는 기도 제목을 당장 어, 한 개만 들어준다고 하면 너희는 뭘 기도할 거냐라고 물어봤더니 아이들이 뭐라고 대답을 했을까요? 어, 건물주가 되게 해주십시오 하고 애들이 아멘 하더라고요. 두 번째는 정규직이 해, 되게 해주십시오. 아멘. 아멘이신가요? 자, 세 번째는 인서울을 하게 해주십시오. 이 세 가지의 기도 제목을 들었을 때 어, 모두 다 돈 그리고 안정감에 관계된 것이라는 것을 어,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 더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자면 하나님을 매번 의지할 필요가 없는 그 안정감, 그것을 우리가 필요 이상으로 갈망하고 한 가지만 뽑으라고 했을 때 그거를 뽑는 모습을 보일 때가 있는 것이죠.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 말씀에서는요, 요셉이 감옥에 갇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가 형통한 자다라고 성경에서는 기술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하나님과 함께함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상태다, 어, 가장 큰 복이다, 형통의 상태다라고 얘기를 해 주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요, 어느새 이 좋다라는 개념을 세상에서 얘기하는 풍요로움과 어, 같이 붙여서 이렇게 쓸 때가 많습니다. 어, 점수가 높은 학교를 우리는 점수가 높은 학교다라고 얘기하지 않고 좋은 학교다.
예, 연봉이 높은 직장은 어, 그 직업이 어떠했든지 간에, 뭐 업무 강도가 어떻든지 간에 그냥 좋은 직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어, 그리고 우리는 넓기만 하면 좋은 집이다 라고 얘기를 무의식 중에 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이렇게 어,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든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이든 우리가 비슷한 생각과 기준과 가치를 추구할 때가 있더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토록 재물의 풍요로움을 갈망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신뢰하기가 두렵기 때문입니다. 어, 현실의 여러 힘듦, 어려움 이런 것들을 겪어가면서 보니까 어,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조금 두려운 순간들이 찾아오는 것이죠. 반대로 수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요, 더 많은 것을 가지면 왠지 안전할 것 같고 행복할 것 같은 어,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우리에게 주어지게 되는 것이죠. 사실은 또 다른 신앙, 잘못된 믿음이 우리 안에 자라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우상의 유혹을 받게 된 가장 주된 이유 중에 하나는 풍요로움에 대한 지나친 갈망이었습니다. 우상들은 항상 나한테 얼만큼 해주면 내가 돈도 주고 성공도 주고 명예도 줄게, 우리가 원하는 것을 줄 것처럼 얘기를 하기 때문이죠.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요, 하나님의 직접적인 통치를 거절합니다. 거부하죠. 왜냐하면 주님은 눈에 보이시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만질 수도 없는 분이시죠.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대로 찾아가거나 우리가 원하는 대로 불러내서 움직일 수 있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도 다른 나라들처럼 왕을 주십시오 라고 하나님께 요청을 했었던 것입니다. 주님은 이런 이야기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을 하실까요? 사무엘상 팔 장 칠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얘기를 하셔요. 그들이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는도다. 지금 너희가 나를 버렸다. 내가 없는 곳에서 참된 안정감을 추구하는 그 행위가, 그 마음이 나를 버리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시죠. 여러분, 굉장히 아이러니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이 하나님이 없어도 되는 안정감과 부요함을 주십시오 라는 것은요, 굉장히 비인격적인 요청입니다. 주님의 마음이 무너질 수밖에 없는 요청이죠. 그런데 더 슬픈 것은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이 문제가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런 문제가 동일하게 반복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가 가장 거룩한 행위 중에 하나인 기도를 하는 순간에도 주님의 이름을 부르지만 주님이 없어도 될 만한 안정감을 추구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말씀 가운데 둘째 아들은요, 아버지에게 나아가서 당당하게 유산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대 근동사회에 있어서 유산은 아버지가 돌아가셔야지만 거론을 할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하지만 살아계신 아버지와의 관계는 신경을 쓰지 않고 지금 제 유산을 좀 미리 주십시오라고 얘기를 하는 둘째 아들의 마음을 오늘날의 언어로 바꿔보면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버지, 당신은 됐고요. 아버지 재산만 좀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여러분 살아가면서 아버지께 구하고 필요를 구하고 나아가야 되는 것이 분명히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너무나 과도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우리 인생의 수단이 아니라 목적으로 사는, 삼는다면 우리의 인생은 반드시 뒤틀어지고 필연적으로 탕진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여러분, 만약에 아버지가 어, 하루 종일 일을 하고 마친 다음에 어, 퇴근하고 이제 집에 왔어요. 대문에 번호키를 이렇게 눌렀는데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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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하고 이렇게 했는데 틀린 거예요. 틀릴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해봤습니다. 또 틀린 거예요. 근데 갑자기 문 건너편에서 아들이 아빠 집에 들어오시지 마시고요, 이 집은 저를 좀 주세요 라고 얘기를 한다면 아버지들의 마음이 어떨까요? 어머니들의 마음이 어떨까요? 마음이 무너져 내리죠. 지금 둘째 아들은 그런 방식으로 아버지를 대하고 있는 것이죠. 유산만 주십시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둘째 아들의 마음의 생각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내가 더 많은 돈을 소유하면 내 인생이 행복할 것이라는 확신. 하지만 그는 젊은 나이에 아버지의 유산을 갖고 나아갔지만요, 참된 만족을 그 어디서도 찾지 못합니다. 많은 것을 가지면 그것 자체로 행복했던 게 아니기 때문에 술에 중독이 되고 여자를 따르게 되고 결국 자신의 그 텅 빈 마음을 채워줄 무엇인가를 끊임없이 채우고 채우고 채우다 탕진을 하게 되는 것이죠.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는 상태 가운데 들어오게 됩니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이것만 가지면, 이것만 해결되면 내 인생이 정말 행복할 텐데 라고 생각하는 그것이 있습니까? 그것이 해결이 돼도 우리 인생은 행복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주님 안에서만 우리가 상황을 뛰어넘는 행복을 누릴 수가 있는 것이죠. 예전에 제가 수련회 설교를 준비할 때 사무실 모니터에 파리 한 마리가 한가운데 딱하니 붙어 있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팔을 들어서 손을 이렇게 휘 저으면 사실 이렇게 파리가 도망갈 텐데, 지금도 돌아다니네요. 어, 잡을 수 있을 텐데 어, 너무 이렇게 힘들고 지쳐갖고 어, 귀찮았어요. 어, 그러다가 지금 모니터 위에 있는 저 파리를 내 손이 아니라 다른 곳으로 쫓아낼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제 오른손에 있는 마우스를 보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마우스를 흔들면 마우스 커서가 모니터에서 막 움직이게 되겠죠. 그래서 어, 특히 이제 제가 쓰는 노트북은 막 마우스를 빨리 흔들면 마우스 커서가 막 엄지손가락만하게 커집니다. 그래서 막 이거다 그래갖고 제가 마우스를 미친 듯이 막 흔들어댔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파리가 날아가지 않았습니다. 제 얼굴을 쳐다보는 것 같았어요. 여러분, 파리는요, 모니터 안에 있는 마우스로는 절대로 쫓아낼 수 없는 것이죠. 우리의 내면도 비슷합니다. 사람이라는 존재는 하나님이 아닌 그 다른 것에서 내 삶의 의미와 가치를 찾아내려고 시도를 하면 할수록 우리는 더 큰 비참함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존재다라는 거예요. 무엇인가를 사고 또 사봐도 영원한 만족이 없죠. 무엇인가를 살 때 우리가 가장 큰 행복을 누리는 지점은 어, 택배가 도착하기 직전입니다. 어, 택배 아저씨가 초인종을 누르고 엘리베이터에서 우리 팔 층까지 올라오는 그 시간이 가장 행복하지, 어, 영롱한 그 갈색깔 박스를 뜯어봐도 그냥 그저 그래요. 또 다른 것을 사기 전까지 그냥 그저 그런 것이죠. 어, 하지만 우리는요, 끊임없이 경험을 부정하면서 무엇인가를 또 삽니다. 사다 보면 행복해지겠지. 더 좋은 것을 가지면, 더 좋은 것을 이루면 내가 행복할 것이라는 믿음이 있어요. 그러나 어, 그런 휘발성이 짙은 기쁨들은 어, 저희를 절대로 만족을 시킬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말씀, 우리가 읽은 말씀 본문에서 비인격적인 요청을 하는 또 다른 한 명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어, 의외일 수 있지만 첫째 아들이에요. 여러분, 첫째 아들은 겉으로 보면 하나님의 그 아버지의 명령을 어긴 적이 없는 착한 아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동생이 유산을 탕진하고 다시 돌아왔을 때 이 첫째 아들은 자신의 본심을 드러냅니다. 그는 아버지에게 굉장한 분노를 쏟아내고 있어요. 이십구 절의 말씀을 한번 보시는데, 제가 원어의 의미를 살려서 이렇게 번역해 보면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십시오, 내가 여러 해 동안 아버지를 위해서 노예처럼 일했는데 왜 나에게는 아무것도 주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요청에는요, 첫째 아들의 마음에도 역시 아버지와의 관계가 아니라 아버지의 유산이 그 마음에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은요, 결국 아버지만으로는 부족하다라는 거예요. 당신과 함께 하는 것은 나한테 현실을 살아가기에 있어서는 무의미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착한 방법을 사용합니다. 내가 당신을 위해서 열심히 순종했으니 이제는 나한테 요것들을 줘야 되는 것이 맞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순종을 보상으로 삼아서 뭔가를 요구하는 것이죠. 첫째 아들은요, 겉으로는 굉장히 순종적이었지만, 예, 파리가 왔습니다. 어, 둘째는 둘째와 똑같은 어, 생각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 없는 아버지의 재산을 원한 것이죠.
여러분, 첫째 아들이 둘째 아들한테 아버지에게 화를 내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동생은 이미 어, 자신의 그 유산에 관한 어, 지분을 다 가지고 나갔기 때문에 그래요. 다시 돌아오는 것이 왠지 나의 남아있는 삼분의 이에 해당하는 장자의 그 유산을 빼앗길 것 같은 그런 조급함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동상이, 동생이 돌아온 그 사실보다 내 유산이 줄어들 것이 싫은 거예요. 손해로 여겨지고 전혀 기쁘지 않고 감사하지가 않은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그렇습니다. 더 많은 것을 가져야 된다는 그 강박을 저희가 벗어나지 못하면은 우린 다른 사람들의 힘듦과 아픔을 필연적으로 외면하게 돼요. 외면하지 않으면 우리 마음이 불편하니까, 지금 내게는 그 정도의 여유가 없으니까 두 눈을 질끈 감고 외면하고 길을 걸어가는 것이죠. 아이를 키우다 보면 어떤 아이는요, 다짜고짜 땡깡을 피는 아이가 있습니다. 그냥 오천 원이 필요하면 그냥 막 엄마 오천 원 줘 막 하는 애들이 있어요. 저희 집에 저랑 똑같이 생긴 딸이 한 명 있는데 둘째 이 번이 그렇습니다. 돌아보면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어, 하지만 어떤 아이는요, 조용히 청소를 합니다. 신발을 정리해요. 빨래를 개죠. 개지, 개라고 한 적도 없는데 그 다음에 조용히 얘기해요. 엄마, 이제 오천 원 주세요. 여러분, 이제라는 그 표현에 본심이 담겨 있는 거예요. 이 아이가 청소를 하고 신발을 정리한 이유는요, 부모님을 사랑해서가 아닙니다. 부모님을 돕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착한 행위를 통해서 오로지 용돈을 받고 싶어하는 그 마음이 있었던 것이죠. 우리도 때로는 하나님께 기도의 시간을 막 보내면서 헌신하면서 뭐 순장님으로 섬기시면서 그 다음에 하나님께 조용히 얘기합니다. 하나님, 오천 원 주시죠. 그렇게 얘기를 할 때가 종종 있다라는 것이죠. 무엇이 진정한 목적인지를 알아보려면 여러분, 용돈을 안 줘보면 압니다. 화를 내면 용돈이 목적이에요. 화를 내지 않으면 그게 아닌 것이죠. 여전히 우리도 오늘을 살아가면서 주님 앞에 이 두 가지 방식을 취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당신은 현실을 봤을 때 당신과 함께하는 삶만이 모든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더 많은 소유가 있어야 내 인생이 안정적이어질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은 내 인생이 실패한 것 같습니다. 라는 그 마음이 우리 안에 들어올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양육할 때도 비슷합니다. 매사에 매번 매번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안정감을 부모는 자녀에게 선물로 주고 싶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홀로 안정감을 누릴 수 있는지를 능력이라고 표현을 하죠. 성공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서로의 성공과 실패를 비교하고 판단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아무리 자동차에 기름을 많이 넣는다고 해도 그 자동차가 안전한 건 아니에요. 기름이 떨어지지 않아서 어딘가 갈 수 있겠죠. 그런데 기름을 가득 채우고 어, 주유소를 나서는 순간 사고가 날 수도 있는 것이죠.
교회는 그것을 능력이라고 불러서는 안 됩니다. 진정한 능력은 내가 하나님과 얼마나 함께하고 있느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해 주시는 그것 자체가 우리에게 가장 큰 복이요, 능력이요, 형통이라는 것을 우리는 고백을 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의 자녀를 세상의 기준으로 평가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스스로를 성공과 실패로 낙인을 찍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인생은 실패하지 않았습니다. 비루하지 않습니다. 돈이 많다고 성공을 한 것도 아니죠. 누가복음 십이 장 십오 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를 하셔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데 있지 아니하니라. 우리는 이것을 아멘 해야 됩니다. 이것을 모르게 되면은요, 아예 주님을 떠나거나 주님 곁에 있으면서도 여전히 하나님 없는 그 안정감을 추구할 수가 있는 것이죠. 만약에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시면서 내가 열심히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자녀가 어, 대학 진학을 잘 하지 못한다면, 사업이 어렵다면, 어, 취업에서 힘듦을 겪고 있다면 우리는 어느새 첫째 아들이 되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화를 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당신께 얼마나 기도했는데, 내가 몸된 교회를 얼마나 열심히 섬겼는데 나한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원리는 우리가 가족을 섬길 때도 비슷해요. 잘 섬기다가 당신이 어떻게 나한테, 우리 다락에서 모임도 잘 나가다가 내가 얼마나 너희들한테 잘했는데 나한테, 이 원리가 끊임없이 적용이 되는 것이죠. 이것은 신앙이 아니라 종교입니다. 나의 순종을 지렛대에 올려놓고 어떤 것을 요구하는, 겉모습은 경건해 보이지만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죠. 끊임없이 나라는 단어만 남게 돼요. 내가 얼마나 했는데, 내가 얼마나 기도했는데 어떻게 나한테. 하나님이라는 단어는 사라지죠. 자기중심적인 마음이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어, 제가 신대원을 다닐 때 그랬던 것 같아요. 이십 대 중반의 젊은 시절에 하나님, 어, 하나님 부르신다면 이제 무슬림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가 되겠습니다 라고 헌신을 하고 어, 신대원에 갔습니다. 어, 그리고 약간의 기대가 있었어요. 하나님을 위해서 내 삶을 요 정도 걸었으면 주님이 먹고 사는 문제는 어느 정도는 해결해 주시겠지. 많은 것을 바란 게 아니었어요. 어, 그런데 어, 제가 교육전도사로 세, 그 생활을 할 때 한 달에 사례비가 육십오만 원이었습니다. 어, 아이가 이제 곧 태어나게 될 상황이었어요. 건강보험료가 계속해서 쌓여가고 겨울에 가스비 낼 돈이 없어서 겨울이 무서웠던 적이 굉장히 많습니다. 평범한 직장을 가지고 살아갔으면 매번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도 되는, 그냥 괜찮은 그런 무능력하지 않은 가정이 될 수 있었을 텐데 수도 없이 생각을 했었죠. 그러고는 저의 삶을 지렛대에 올려놨습니다. 하나님, 내가 당신을 위해서 이만큼 드리지 않았습니까? 이게 뭡니까? 분노하고 화를 내고 어, 한순간에 기도를 포기했던 적도 있습니다. 첫째 아들 같았던 것이죠.
방법은 달랐지만 두 아들은, 그리고 우리는 너무나 종종 하나님의 보좌에 앉으려고 하는 것이죠. 한 명은 자기 멋대로 하나님을 밀어내고 한 명은 순종을 뇌물 삼아서 하나님을 조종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는, 당신은 부족한 존재라고 얘기하는 반역의 죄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이 두 형제는요, 둘 다 틀렸지만 둘 다 사랑을 받습니다. 두 사람 모두 하나님 당신만으로는 부족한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했지만 사랑을 받아요. 그리고 때로는 우리도 비슷한 고백을 드리지만 넘치는 사랑을 주십니다. 모든 것을 탕진하고 돌아가는 둘째 아들이 마을 어귀에 나타났을 때 아버지는 달려갑니다. 뛰어갑니다. 옷이 바람에 날려서 수치스러울 수 있는 것을 개의치 않고 뛰어가는 것이죠. 아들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죽기까지 사랑했기 때문에 그 아들이 용서를 구하기 이전에 안아주고 사랑한다고 말을 해 주시는 것이죠. 너는 나를 버렸지만 나는 너를 위해 나를 버린다고 외쳐주시는 거예요. 더러운 손에 어울리지 않는 반지를 끼워주십니다. 냄새나는 몸에 가장 좋은 옷을 입혀주셔요. 그리고 함박 웃음을 지으시죠. 그게 두 형제가 받은 사랑이고 오늘 우리가 받고 있는 사랑인 것이죠. 아들의 회개가 아버지의 사랑을 유발한 적이 없습니다. 아버지의 아낌없는 선제적인 다 쏟아 부어버리는 그 사랑이 전제되었을 때 이 아들은 참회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는 거예요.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사랑은 늘 먼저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여전히 원수 같을 때, 아직 연약할 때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우린 그런 존재라는 것이죠. Without you, 나는 당신이 필요 없다고 외치는 아들에게 Without you, 나는 너 없이는 살 수 없다고 얘기하는 것이 주님의 사랑인 것이죠. 그렇게 주님께서 오늘 여러분들의 마음을 찾아오십니다. 추격하고 계신 것이죠. 하나님이 아닌 그 어딘가에 여전히 나의 존재의 가치를 찾고 의미를 찾고 나아가려고 했던 나의 모습 가운데, 그래서 탕진할 수밖에 없었던 우리 인생 가운데 주님은 개의치 않고 뛰어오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오히려 더 경건했지만, 오히려 아버지의 말을 더 잘 들었지만 잔치에 참여하려고 하지 않는 더 단단해진 마음을 갖고 있는 첫째 아들에게도 아버지는 계속 요청해요. 잔치에 들어와라. 그만하고 들어와라.
이렇게 얘기하셔요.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함께 즐거워하고 기뻐하자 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과 함께함이 우리에게 가장 큰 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소유가 어떠하든지 우리 삶의 조건이 어떠하든지 그것과 상관없이 하나님과 함께 할 때 우리가 진정한 복, 복음의 핵심을 소유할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은 두 아들 중에 어떤 모습일 때가 어, 많으십니까? 어, 제가 뭐 일 번 해서 손 들고 이 번 해서 손 들면 아무도 손을 안 드실 것 같아서 그냥 넘어가는데, 여러분, 우리는 현실에 막막하고 두렵고 힘들고 그러면은요, 어, 우리는 비슷하게 고백하게 되는 것 같아요. 당신 말고요. 매번 당신의 이름을 부르짖고 가야 되는 그런 삶 말고요. 하나님 없이도 좀 어느 정도 버틸 수 있는 그런 삶을 좀 허락해 주시면 안 됩니까? 라고 어, 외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그런 삶이 절대로 복되지 않다라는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하나님만이 나의 전부시군요. 주님과 함께 하고 있으니 하나님의 것이 다 내 것이군요 라는 고백을 드릴 때 하나님의 그 임재 가운데 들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구원의 감격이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과 다른 기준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용기가 우리에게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 내 소유를 다른 사람에게 흘려보낼 수 있는 여유가 그제서야 생겨나는 것이죠. 어, 유산을 빼앗기기 싫어서 동생을 가족이 아니라 완벽한 타인으로 인식하고 인색하게 굴었던 첫째 아들의 모습은 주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를 발견할 때야 비로소 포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톨스토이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돈은 마치 분뇨와 같아서 너무 많이 모이면 악취가 나고 흩어지면 많은 땅을 살리는 비료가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하나님의 가족으로 불러주신 공동체 안에 또 때로는 공동체 밖에 있는 지체들을 어, 보십시오. 내가 무엇인가를 더 움켜쥐려는 그 강박을 벗어나는 순간에 우리는 어, 다른 사람의 아픔이 들려오게 됩니다. 그들의 신음소리가 비로소 그제서야 들리게 되는 거죠. 아픔이 보이기 시작해요. 그리고 서로가 서로를 지탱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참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저희가 보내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우리는 그럴 때일수록 교회가 더 교회답게, 성도가 성도답게 말씀의 가치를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향해서 달려오시는 그 사랑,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과도한 불안함을 주님 앞에 내어놓고 수많은 것을 가져야 되는 그 강박을 거절하며 주의 사랑 안에 여러분을 찾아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